단기 4356년 개천절을 맞아 천안에서도 단군의 건국기념인 홍익인간 사상을 알리기 위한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오는 15일까지는 K문화 힐링 페스티벌도 개최됩니다. 올 4월 완료됐어야 할 초등학교 통학로 지중화 사업이 아직 착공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동절기와 수업이 있는 학기 중을 피하다 보면 1년 가까운 시간을 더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에서는 오는 6일부터 9일까지 제11회 세종축제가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의 프로그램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우리 동네 BTV의 새로운 이름 채널 BTV 뉴스로 시작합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깊이 있는 뉴스로 시청자의 목소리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지역 언론의 길을 걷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연휴 마지막 날이었던 지난 3일은 단기 4356년 개천절이었죠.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는 홍익인간 사상을 알리기 위한 뜻깊은 행사가 천안에서 열렸습니다. 송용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절을 올리고 향을 피웁니다. 정성스럽게 마련한 제단에 술잔을 올리고 지구상의 가장 짧은 경전, 81자로 이뤄진 천부경 구절도 낭독합니다.
시, 무, 시, 1, 4, 3, 그, 무, 진, 본.
단기 4356년 개천절을 맞아 천안에선 한민족의 시조 단군을 기리는 개천천제 재현행사가 열렸습니다.
개천절은 우리나라 생일인데 그런 것들을 잘 저도 예전에는 몰랐는데 와서 보니까 되게 즐겁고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함께 축제를 뭐 이렇게 생일을 같이 하는 것 자체가 너무 기분 좋고 즐거운 시간인 것 같고요.
신부동 평화공원에서 방주간 오거리 구간에선 개천절과 홍익인간 사상을 널리 알리기 위한 거리 퍼레이드도 열렸습니다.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도시 이곳 천안에서 개천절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홍익인간 이화세계로 하늘을 열었던 우리 단군 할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천안 시민 모두가 맑고 밝고 건강한 세상이 되기를 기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행사를 개최하게 있습니다.
개천절을 시작으로 목천읍 국학원 한민족 역사문화공원에선 K문화 힐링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오는 15일까지 열리는 이번 행사는 각종 체험 행사와 콘서트, 노래 경연대회가 진행됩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시와 한국전력공사가 배방과 영인초등학교 통학로 주변에 설치돼 있는 전선을 지중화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당초 올 4월 완료됐어야 할 이 사업이 아직 착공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2021년 말 정부의 그린뉴딜 지중화 사업에 선정된 배방초 통학로. 이에 따라 아산시와 한국전력공사는 협약을 맺고 올 4월까지 약 700m 구간의 배전선로 등을 지중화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착공도 하지 못한 상태. 여전히 한전주에는 전선 수십 개가 뒤엉켜 있어 감전이나 화재 우려는 물론 통학로 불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늦어지는 지중화 사업에 학부모와 학교 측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애들 다 지나는 통로니까 걱정이 항상 되죠. 그러니까 좀 빨리 해서 빨리 시공해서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배방초와 함께 지중화 사업에 선정된 영인초 통학로도 사정은 마찬가지. 영인초등학교부터 행정복지센터까지 약 600m 구간 역시 아직까지 공사에 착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아산시와 한국전력공사는 해당 지역의 지중변압기 설치 위치 선정이 늦어지면서 사업이 전체적으로 지연됐다며 10월 중으로 변압기 설치를 위한 도로 조명 절차를 진행한 뒤 실시 설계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공사는 동절기와 학기 중을 피해 내년 여름방학 시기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근데 이번 겨울에 진행을 하면 또 동절기에 굴착을 못하게 하는 기간이 있다 보니까 겨울방학 때는 어렵고 내년 여름방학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학교 주변 안전한 보행 환경을 기대했던 시민들, 또다시 1년을 더 기다리게 됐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축제의 계절인 가을을 맞아 지역 곳곳에서 다채로운 축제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세종에서는 6일부터 나흘 동안 올해로 11번째 맞는 세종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어떤 행사가 준비되고 있는지 김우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해 세종축제의 테마는 한글과 놀다, 미래를 즐기다, 세종을 만나다입니다. 주제에서 엿볼 수 있듯이 한글이나 과학과 관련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한글 놀이터, 세종과학 놀이터 등 세종시의 정체성과 한글과 미래, 창의를 담은 프로그램들로 풍성히 채웠습니다.
시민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할 다양한 공연 프로그램도 준비 중입니다. 6일 저녁 6시 30분 개막 행사를 시작으로 축제 기간 중 매일 저녁 8시 30분부터는 세종호수공원에서 수상 불꽃극이 펼쳐져 가을 밤하늘을 수놓을 예정입니다. 이 밖에 재즈 음악과 함께하는 세종 뮤직 피크닉을 비롯해 다리 위 서커스, 버스커 공연 등이 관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참여로 만들어지는 기획 프로그램도 늘었습니다. 쌍방향 소통극 세종 명탐정 시즌2와 야외 방탈출 미션게임 등 모두 11가지 시민 기획 프로그램을 선보이게 됩니다. 특히 올해는 국지도 96호선 도로를 중심으로 세종 차 없는 거리 행사가 준비돼 친환경 축제로 거듭나기 위한 새로운 도전에 나섭니다.
세종 차 없는 거리가 우리 처음 열리게 되는데요. 걸어서 오거나 자전거를 타고 오거나 또는 킥보드, 인라인 스케이트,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고 세종축제로 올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틀간 두 개의 시민 캠페인형 페스티벌을 펼치게 됩니다.
올해로 11번째 맞는 세종축제는 6일부터 9일까지 나흘 동안 세종호수공원과 중앙공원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아산 둔포 국민체육센터 준공이 결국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터파기 공사 등의 계획보다 시간이 많이 소요되며 내년 4월 말로 미뤄진 건데요. 정식 개관은 내년 7월 이후에나 가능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25m 길이의 6레인을 갖춘 수영장이 포함된 다목적 체육관이 들어설 예정인 둔포 국민체육센터. 공사비 증액과 설계 지연, 여기에 센터 부지에 있는 조경수 이식 문제 등이 불거지면서 우여곡절 끝에 지난해 10월에서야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시는 올 연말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지만 지난달 말 기준으로 공정률은 25% 수준에 그쳤습니다. 당초 둔포 국민체육센터는 올 연말 준공될 예정이었지만 현재 내년 4월 말로 늦춰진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아산시는 공사 도면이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 시간이 소요된 데다 매립지였던 부지가 탄탄하지 않아 터파기 공사에 오랜 시간이 들었다며 내년 4월 말로 준공 시점을 늦춘 이유를 밝혔습니다. 다만 철근과 시멘트 등 원자재 수급에 따라 추가적인 공사 지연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 여기에 준공 이후에도 시운전과 시설 이관 등 행정 절차에도 적어도 두 달가량 소요될 것으로 보여 체육센터 정식 개관은 내년 7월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의 수요 응답형 버스, 일명 두루타 버스의 서비스 지역이 확대됩니다. 세종시는 대중교통 노선이 부족한 읍면 지역에서 두루타 버스에 대한 높은 수요를 고려해 3일부터 노선 개편과 증차를 추진하고 일부 구간에서는 실시간 호출 방식을 시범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연동과 부강, 전동면에서는 운행 차량이 기존 5대에서 12대로 확대돼 마을택시 운영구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두루타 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이용 방식도 기존 1시간 전 예약 방식에서 실시간 호출 방식으로 전환돼 이용자의 대기 시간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 열린 프로축구 K리그2 경기에서 아산은 웃고 천안은 울었습니다. 충남아산FC는 지난달 30일 서울 이랜드와의 홈경기에서 후반 9분 박대훈의 선제골을 끝까지 지켜내면서 순위 다툼 중인 서울을 1대 0으로 제압했습니다. 반면 천안시티FC는 김천과의 원정 경기에서 1대 3으로 패해 3연승과 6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멈췄습니다. 현재 아산은 리그 13개 팀 가운데 10위에, 천안은 13위에 랭크돼 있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보건소는 다음 달까지 운동 부족이나 재활이 필요한 시민을 대상으로 으라차차 헬스장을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30, 40대 반과 50, 60대 반, 65세 이상 어르신 반으로 나눠 운영되며 각 반별로 최대 12명을 선착순으로 받습니다. 신청은 서북구 보건소 재활운동실로 하면 됩니다. 아산시가 관내 미취업 구직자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취업 자격증 응시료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주민등록상 아산시에 거주하는 19세에서 64세이며 시험 응시일 기준 미취업 구직자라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시험은 국가기술 자격증을 비롯해 어학시험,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등이며 지원금은 한 사람당 연간 최대 2차례, 회당 5만 원까지 아산페이로 지급됩니다. 신청 및 자세한 사항은 아산시 누리집 또는 일자리 경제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세종시 농업기술센터가 오는 6일부터 이틀 동안 고운동 세종누리학교 뒤편에 있는 도시농업 실습교육장에서 시민을 대상으로 찾아오는 반려식물 교육을 실시합니다. 교육 내용은 반려식물 컨설팅 기본교육과 체계적인 분갈이 실습 교육으로 평일인 6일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토요일인 7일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운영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시 누리집 공지사항에 있는 교육 안내문을 확인하면 되며 이번 교육에 참여하는 시민에게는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꽃모종이 제공됩니다. 세종시가 오는 12월 한 달 동안 개최될 세종빛축제 홍보도우미 역할을 할 대국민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모두 20명으로 SNS를 활용할 수 있는 국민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선발된 서포터즈는 오는 24일 발대식을 시작으로 빛축제와 관련된 홍보 콘텐츠 제작과 홍보 등 축제 알림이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제로 웨이스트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ESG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탄소 배출에 대한 대응 방안 중 하나인데요. 오늘 BTV 연중기획 선한 이웃 좋은 사람에서는 지역에서 제로 웨이스트에 대한 실천을 선도하며 환경 문제에 대한 편견을 바꿔나가고 있는 함께 그린 협동조합 이지연 이사장을 만나봅니다.
내가 아니면 안 돼라는 마음이 아니고 적어도 나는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그런 마음은 있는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내 곁에 이웃과 지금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는 제로웨이스트 샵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로가 0, 웨이스트가 쓰레기 혹은 어떤 낭비되는 것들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만큼의 제품, 그리고 환경에 부담이 되는 플라스틱 같은 것들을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소비를 권장하고 도와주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로 웨이스트를 떠올리셨을 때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문제는 플라스틱 문제인데요. 그 플라스틱 같은 것들이 아주 잘게 쪼개져서 미세 플라스틱이 되고, 최근 다양한 보도자료나 어떤 뉴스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태아의 혈액 샘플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될 정도의 심각한 상황들이거든요. 천안시, 아산시가 충남에선 제일 큰 도시들인데 평균 하루에 3억 가까이를 쓰레기 처리하는 데만 사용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그 비용들이 쓰레기 처리하는 데 사용되지 않고 다른 곳에 투자될 수 있다면, 그리고 그것들을 소각하고 매립하는 데서 발생하는 탄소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다 짐으로 남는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미 우리 일상에서 많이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페트와 병뚜껑과 라벨을 제대로 분리배출하는 그런 캠페인을 전개를 했는데, 나중에는 저희가 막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호응도에 의해서 컨테이너 하나가 병뚜껑으로 다 차는 상황까지 갔었거든요. 같이 의논하고 재미있게 실행할 수 있는 방식을 좀 많이 고민하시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로 웨이스트라는 이름이 주는 의미도 참 크고 어떻게 보면 정말 무거울 때도 있었어요. 저희가 준비했던 어떤 업사이클링 교육 혹은 저희와 상의를 하고 준비하셨던 그런 교육들이 버리는 거 갖다가 하는 건데 재료비를 왜 받아요? 어차피 버리는 거 주워다 하는 건데 라는 식의 표현을 쓰시게 되면 그 준비하신 분들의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천연 수세미라든가 이런 것들이 과거 농촌 시대에 있었던 농촌 문화와 많이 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MZ세대에게는 좀 새롭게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시니어 세대들께서 보시고 이거 옛날에 우리 그냥 흔해 빠져 쓰던 것들이잖아. 그걸 반가운 추억의 소환이 아니라 정말 하찮은 것들로 묘사하시는 순간들이 간혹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순간들은 아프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게 우리가 필요하고 모두에게 필요할 거야 라고 생각해서 시작하지만 정말 그럴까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다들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말들이 그 제로였어요. 뭔가 플라스틱은 단 하나도 쓰면 안 될 것 같고 제로가 아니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 말씀 많이 드려요. 완벽을 추구하는 제로 때문에 시작조차 못 하시는 것보다 단 하나만큼 줄이는 거더라도 시작하시는 마음 그 자체가 훨씬 중요할 것 같고, 바톤터치 하듯이 더 많은 부분에서 더 많은 분들과 생각보다 보람 있게 즐겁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제로 웨이스트는 이어달리기다. 혼자서 목표 지점을 향해서 막 달려갈 때보다 이어달리기를 했을 때 훨씬 더 집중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끝마치고 싶다. 그리고 그 결과를 더 좋게 만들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가면서 하는 어렵지만 반드시 해야 할 초록한 이어달리기, 저한테 제로 웨이스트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는 2025년부터 전면 시행을 앞둔 고교학점제. 학생들의 적성과 진로에 맞게 교과 수강 선택권을 높인다는 취지로 도입됐지만 처음 시행하는 정책이다 보니 아직 막막하게 느끼는 학생과 학부모들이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세종시교육청이 고교학점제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보센터 고도화 작업을 마쳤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활용 가능한지 김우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리뉴얼 작업을 마치고 새롭게 오픈한 세종교육청 고교학점제 정보센터 누리집입니다. 메인 화면에 있는 세종시 지도를 통해 16개 일반 고등학교를 생활권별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학교를 선택하면 해당 학교의 교장과 교육과정 담당 교사들이 직접 고교 학점제를 설명하는 영상을 볼 수 있는 것은 물론 계열별 주요 과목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교 학점제에 대한 모든 정보를 별도의 회원가입 절차 없이 얻을 수 있도록 한 건 역시 특징입니다.
회원 가입을 통한 접근이 아니라 개방형으로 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접속할 수 있고 선택적 접근의 정보 제공이 아닌 모두가 열린 정보를 더욱 쉽게 접하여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선택형 교육과정을 미리 설계해 볼 수 있도록 한 실습형 과목 설계 시스템을 선도적으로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적성에 맞는 교육과정 설계를 미리 해봄으로써 진로에 유리한 학교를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사전에 이 학교에 가지고 있는 교육과정 편제표를 보고 자녀의 진로에 맞춘 과목이 있는지 없는지를 사전에 확인해 봄으로써 고등학교 선택에도 영향을 주고 그 학생의 대학까지 연계된 진로 시스템에 대한 성장 과정을 보여주는 목적으로 제작했습니다.
한편 세종시 교육청은 2025년 고교 학점제 전면 도입에 앞서 지난해 특성화 고등학교를 시작으로 올해 고등학교 1학년부터 고교 학점제를 단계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최근 서울 신림동 등산로 살인사건 등 잇따르고 있는 강력범죄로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천안시가 이 같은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첨단 AI 시스템을 적용한 방범용 CCTV 확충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강현준 기자입니다.
천안시 노태 근린공원. 방범용 CCTV가 공원 길목 곳곳에 설치됐습니다. 360도 회전형 카메라와 고정 카메라 등 총 3대의 카메라로 구성돼 위험 요소를 보다 정밀하게 포착합니다. 위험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하는 동시에 비상벨을 누르면 관제센터로 연결돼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신림동 사건 이후로 시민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이 사각지대에 대해서 정기적인 순찰도 하고 협력단체의 자방대 이용해서 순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AI 시스템을 적용해서 CCTV를 더욱 확충하고요.
최근 전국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강력범죄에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천안시가 CCTV 확대 구축에 나섭니다. 특히 일부 CCTV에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CCTV 관제 시스템을 도입해 폭력, 이상행동 등의 범죄나 응급 상황 시 실시간으로 발빠른 대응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현장에 있는 CCTV에서 카메라에서 영상을 찍으면 저희 쪽에 저장이 되면 그 저장된 영상을 솔루션에서 분석을 한 다음에 보면 자동으로 이벤트가 뜨면 감지를 할 수 있게 자동으로 띄워주는 프로그램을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안 지역에 설치된 CCTV는 모두 6,400여 대. 시는 오는 2025년까지 1,500대가량의 CCTV를 확충하고 전체 CCTV에 AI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적용할 계획입니다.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인공지능 시스템을 도입하여 관제의 효율을 높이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안전한 천안시 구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등산, 산책로 등의 노후화된 CCTV 교체에 이어 AI 기반 지능형 시스템 적용까지 예기치 못한 위험 요소가 발생하는 가운데 범죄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현진입니다.
천안시가 지역 기업의 재생에너지 사용을 독려하는 RE100 지원 사업을 벌입니다. 시는 천안과학산업진흥원의 조직 개편으로 천안지역 에너지센터를 신설하고 기업의 RE100 지원을 위한 천안형 맞춤형 플랫폼을 도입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의 인건비 절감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서 천안 풍세 일반산업단지는 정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지역상생형 RE100 산업단지 표준모델 실증 사업으로 국비 3억 3천만 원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날씨가 한층 더 쌀쌀해지면서 완연한 가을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큰 만큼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채널 BTV.